예, 노재호 증인과 함께 대한축구협회 김호곤 기술위원장 겸 부회장도 신청했는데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고 오늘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본인이 이렇게 증인 신청했을 때부터 축구협은 축구가 정치에 개입하면 피바로부터 제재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언론 플레이를 하고 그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우리 축구가 정치에 개입한다고 하는 거면 거기에 뭐 구성에 감독을 누굴 쓰라든지 뭐 구성에 관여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마치 정치에 관여하는 것으로 이렇게 폄훼하는 것은 잘못된 거다. 또 우리 그럴 의도도 본의원이 전혀 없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왜 이런 것을 언론에 흘리는지, 이런 저희가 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김호곤 위원장 불출석 사유서 내용을 봐도요, 이해할 수 없습니다. 러시아 월드컵 대비해서 현지 베이스캠프 후보지를 선정한다. 또 해외 코칭 스태프 추가 선임 업무차 이렇게 해외 출장 중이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지금 이 시점에 꼭 가야지 되는지, 실무자가 가서는 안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의구심이 듭니다. 본 의원은 이것이 국민 앞에 서는 것을 회피하기 위한 핑계에 불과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되는데요. 우리 국회의 증언감정법에 의하면 회피할 때도 회피해서는 안 되도록 이렇게 돼 있고, 증인 출석에 대해서 누구든지 이에 응하도록, 다른 법률에 이 법의 규정이 없으면 다른 법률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응하도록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 이에 대해서 위원장님 확실하게 좀 출석하도록 해주시기 바라고, 30일 날 다시 한번 요구를 하겠는데 아직 그때도 지금 해외 출장 중이라 출석하기 어렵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노재호 증인 증언 가지고는 확실하게 이게 불분명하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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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위원장님께서 확실히 해주시고, 또 저는 대리까지 이렇게 증인 신청할 그런 생각이니까 좀 이 문제가 좀 해결이 돼서 축협이 더 이상 이렇게 폐쇄적이고 또 무책임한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서는 안 된다는 점을 좀 분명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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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문제 관련해서 행정실에서 김호곤 감독의 해외 출장 일정이 언제 결정이 된 것인지 이런 내용까지를 정확하게 확인을 해서 증인 채택 이전에 확정된 것인지 아니면 증인 채택 이후에 만들어진 일정인지를 확인해서 방금 이종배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그런 우려가 있는지 회피의 목적으로 해외 출장을 한 것인지 잘 확인을 해서 해주시기 바라고, 또 이 자리에 지금 유은혜 간사님 계시고 염동열 간사 잠깐 나가셨고 송기석 간사님 계시는데 제가 아까 보고받기로 김호곤 그분이 10월 15일 날 귀국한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불출석을 하셨는데 불출석계를 내고 그 증인 일정을 다시 감안해서 잡아주시고, 그 양혜영 아까 KBO 사무총장 그분도 10월 11일에서 10월 17일이 지금 사전에 확정되어 있는 출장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10월 17일 날 이후에 일정을 잡아서 반드시 양혜영 사무총장도 출석할 수 있도록 간사 간의 협의를 거쳐서 차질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이장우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진행, 예. 지금 회의 운영과 관련해서 위원장님께 뭐 드리는 말씀 아니고 여야 간사 네 분께 지금 이 우리가 주질의를 지금 4명 하셨나요? 5분 했나? 그렇게 하고 지금 5시까지 왔는데 지금 주질의를 5분 하고서 중간에 증인신문하고 보충 질의하는데 어떤 분은 17분 가까이 쓰고 이렇게 운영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걸 간사들이 상의해서 주질의를 다 끝나고 증인신문을 한다든가 한 다음에 보충하고 또 보충질의 시간과 증인신문을 하신 분에서는 시간을 제하고 이렇게 해야 이게 효율적이 되지. 이렇게 안 하면 증인신문 다 하시고 그러면 주질의를 하나도 못하고 이제 회의가 지금 주무장관한테 지금 국정감사에 준데 지금 시간이 지금 비효율적이다. 다시 간사들께 상의해서 이거 회의 운영을 좀 개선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사실 어제 증인 참고인 등을 주질의 보충질의와 막 섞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좀 문제점이 또 나와서 오늘은 증인 참고인 등의 신문을 2시간이고 뭐 3시간이고 그 전담해서 그 부분을 국한해서 질의를 하자 이렇게 간사들끼리 합의를 했는데, 또 이제 그걸 구체적으로 진행하는 과정도 이제 주질의와 보충 질의를 좀 구분해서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인데, 그런 부분은 충분히 오늘 진행되는 결과를 좀 평가하면서 간사님들 간에 충분한 협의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자, 다음으로 오늘 마지막 증인 신문이 되겠습니다.
네.
좌석에서 발언 외에는 가급적이면 좀 소란스럽지 않도록 여러 위원님들께서 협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장정숙 위원님께서 증인 신청한 전 국립극장장 안호상 증인에 대해서 장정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문입니다. 네.
안호상 전 국립극장장 나와주시고요. 장관님, 저를 비롯해서 다른 위원님들도 지적하신 바가 있습니다. 국정농단의 부역자였던 기관장 한 분이 지난달에 또 무사히 퇴임을 하셨습니다. 그죠? 9월 22일자로 하셨나요? 안호상 전 국장장님. 네. 국정감사를 회피하려는 의도가 뻔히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문체부에서는 별다른 내부 감사도 없고요. 수사 의뢰도 없이 그냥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밝혀야 될 것 같다고 증인을 신청했습니다. 국립극장은 국가 공연기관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공연예술의 대표격인데 막대한 국가 예산을 지원을 받으면서도 지난 10년 동안 아무런 견제나 감시가 없이 운영이 되어 왔습니다. 알고 계시죠? 특히 작년부터는 사업비 443억 원을 들여서 국립극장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내면을 보면 국정농단 세력들이 판치는 복마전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본의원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호상 증인한테 여쭙겠습니다. 국정농단 사태로 올해 초 조윤선 장관이 구속되기 4일 전에 그 정신없는 상황 속에서도 극장장 연임은 허가를 받으셨습니다. 결국 세 번이나 연임에 성공하셨어요. 조금 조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원장님.
자, 장내에서 개별적인 발언들은 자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세 번이나 연임을 하는 건 국립극장 개관 이후 유례가 거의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증인 짧게 대답해 주십시오. 조윤선 전 장관은 어떤 관계였습니까?
인사와 관련해서 단 한 번도 이야기를 나눈 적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주 어렵고 드물게 국립극장사에 유례가 없는 연임을 하셨는데 9월에 갑자기 사표를 내신 이유는 뭡니까?
예, 그 학교 측에서 제안이 있어서 예, 옮기게 됐습니다.
대학으로 옮기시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대학으로 자리를 옮긴다고 할 때는 새학기 시작 몇 개월부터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학기가 시작된 이후에 대학원으로 옮긴다고 하셨어요. 갑자기 무슨 후학 양성에 대한 뜻이 막 솟아나셨습니까? 그만둔 이유가 뭡니까?
전임 대학원장께서 연장을 못한다라는 얘기를 학교가 늦게 들었고 8월 23일경에 처음 제안을 받았고 저도 갑작스럽게 자리를 옮기는 게 부담스러워서 여러 가지 검토를 거쳐서 하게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제 개인 생각으로는 국감을 피하려고 하시는 것 같고 촛불혁명으로 새 정부가 들어서서 그냥 네.
국감을 피하려고 했으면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새학기 들어서 가려고 했지만 해오름 극장 리모델링 건과 관련해서 그 기간 내에서 다툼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본의원은. 그래서 늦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국립극장 해오름 리모델링이 작년 국정농단 사태 발생하기 직전에 설계가 들어갔죠? 네, 아니요.
예, 작년 12월경에 설계가 시작됐습니다.
네. 본격적인 설계가 들어가기 전에 특정한 조건을 명시하는 과업 내용서라는 게 있죠?
뭐 설계에는 다 과학 지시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작년 12월에는 무대 장치는 어떤 걸 쓰셔야 되는 거죠? 국제 안전 규격 준수하는 제품 써야 됩니까? 안 써야 됩니까?
그 일반적으로 예, 뭐 그런 내용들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국제 안전 규격 준수. 네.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예, 그건 기술적인 사항이기 때문에 제가 뭐 그 내용을 다 기억할 수는 없습니다.
아니, 그러면 여태까지 내 사업 내용서도 모르고 사인하시고 나간 것 같은데 본의원에게 리모델링에 관련해서 안호상 증인의 불법적이고 부당한 지시사항이 있었고 특정 업체 장비를 납품하게 강요했다는 관계자들의 증언과 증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설계 내역서의 경우에는 당초 과업 내용서 부분이 하나도 반영이 안 됩니다. 일반적으로 설계 내역서에는 특정 브랜드명이나 제품 모델명이 들어가지 않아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PT 보십시오. 제품 사진도 있습니다. 규격 명칭, 규격도 명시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걸 어기고 특정 업체 제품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곧 다시 말하자면 그 제품만 들어올 수 있게 요구 스펙을 적어놨습니다. 장관님 보이시죠? 안호상 증인이 그만두기 전에 승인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아직 그 내용은 저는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보고도 못 받으셨습니까?
예.
사인도 안 하셨습니까?
예, 아직 설계 납품이 되기 전에 저는 그만뒀습니다.
아니, 그러면 설계 내역서에 저러한 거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신 적도 없고 사인도 안 했다?
예, 설계도면이나 설계 내역은 예, 확실합니다.
확실히 말씀하십시오. 거짓으로 진술하시면 지난번 국정농단 사태에서 보셨듯이 처벌받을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예.
특정 장비 설치하라고 지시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더니 안 했다고 그러셨습니다.
예.
설계 내역서에 특정 제품 명시되어 있는 것도 그럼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몰랐습니다. 아직, 예, 아직, 예.
몰랐어요? 네. 자리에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예.
이 건 외에도 장관님 다른 부분에도 안호상 증인이 개입했다는 증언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원에서 저는 특감을 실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장관님께 묻겠습니다. 장관님, 해오름 극장 아시죠?
네.
설계 끝나고 공사에 들어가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내부에 무대 안전장치를 하기 위해서 무대 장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무대 안전 제어 시스템, ACSIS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무대가 늘 위험에 도출되기 때문에 국제 안전 규격 인증을 받은 제품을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체부에 작년 12월에 사업 내용, 과업 내용서에는 어떻게 설계 공모 당시에 써 있느냐 그 부분이 분명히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국제 규격 안전 제품을 쓰도록. 그런데 지난 9월에 확정된 설계 내역서를 본의원이 자료를 확인해 보니까 안전 규격도 인증받지 않은 작품이 설계에 반영되어 있었습니다. 바로 안호상 전 극장장이 인증도 받지 않은 위험한 제품을 설치하라고 압력을 넣었다는 증언을 본의원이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장관님 알고 계십니까?
모르겠습니다. 증언을 확보하고 계시면 저희한테 좀 주시면 저희도 조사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증언을 확보할 때에 그 기관의 직원들이 말하기를 증언에 의하면 안전극장장이 특정 회사의 특정 모델 설치. 위원장님, 다른 보충 질문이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건이기 때문에 연결돼야 되니까 제가 보충 질의 안 하겠습니다. 5분 주십시오.
예. 자, 5분.
네.
보충 질의는 안 하시는 겁니다.
네.
예.
해당 극장 직원들의 증언에 의하면요, 안전극장장이 특정 회사에 특정 모델 설치를 지시하면서 도장관님의 지시가 있었다는 취지로 발언을 했답니다. 그래서 기준 미달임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반영했다고 직원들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가 거의 논란이 있었던 게 한 2, 3개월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학교에 가시는 것도 늦게 가는 게 아닌가 본의원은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관님께서는 이러한 사실이 있는지 없는지 제가 증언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그 내부자 보호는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장관님하고 저하고 비밀리에 뭐 만나게 하든지 뭐 아무튼 증언을 확보할 수 있는 저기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지금 장관님은 아무것도 모르고 계시잖아요.
네.
그런데 장관님을 뭐라 그럴까? 일종의 파는 거 아닙니까? 아래 사람들은 장관님을 대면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안 극장장의 말을 아 그런가 하고 믿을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 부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안호상 극장장이 설치하라고 한 제품은 안전 규격 인증도 안 받았습니다. 또 다른 극장에 설치한 국제 인증 제품보다 6억이나 더 비싸기까지 합니다.
일반적으로 국제 인정 규정 제품이 12억이면 구입을 하는데 내역서를 보니까 내역서에 18억이 넘습니다. 그럼 그 차액 6억은 어디로 갔다고 봐야 할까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무대 하부 리프트 장치 납품에도 개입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설계가가 10억인데 그것도 특정 업체 제품을 설치해라 하고 실무자에게 지시했다는 겁니다. 장관님, 제가 안호상 씨 사표 수리 연기하라고 계속 요청했던 이유가 뭔지 아시겠죠?
네.
안호상 씨가 또 친절하게 지인 용돈까지 챙겨주셨습니다. 근거에도 없이 설계 감리 맡은 업체에 무대 미술가인 자기 측근을 설계 감리자로 지정하게 하면서 자문료 2천만 원을 주라고 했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직도 국정농단 세력이 이런 식으로 국가 예산을 자신의 쌈짓돈같이 여기면서 문화예술 전문가 행세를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장관님, 이 건은 검찰 수사까지 해야 하는 사안으로 보고 있는데 어떻게 하실 겁니까?
네, 지금 이제 위원님께서 여러 가지 무대 안전 제어 시스템 관련 또 국제 안전 규격 준수를 했는지의 여부, 또 자문료 관련 뭐 여러 가지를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위원님 말씀을 처음 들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해서 자체 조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체 조사하시고요.
예.
그리고 저는 지금 아연실색할 수밖에 없는 게 이 내용을 전혀 모르고 있다고 지금 증인이 말씀하시는 거 들으셨죠?
그리고 네.
그러면 직무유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기관장으로 있으면서 작년 12월에 사업 내역서 받아서 443억 원이나 들여서 하는 리모델링 공사입니다. 그런데 이걸 본 적도 없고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자기는 전혀 모른다? 사인한 적도 없고 사인한 적이 있는지 없는지는 저 자신도 모르겠습니다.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저렇게 사업 내용서에다가 특정 제품 항원 아택이라고 저기 명시되어 있습니다. 규격까지 명시했습니다. 그거는 그 특정 제품을 써라 하는 묵시적 압력이라고 본의원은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이 드시죠? 그리고 자문료 2천만 원 지불한 거, 그것도 국회의원은 할 수 있는 게 견제하고 감시밖에 없습니다. 제보를 받으면 우리 도장관님 의원 생활 하셨으니까 너무 잘 아시지 않습니까? 국회라는 건 수사권이 없습니다. 조사권도 없습니다. 그죠? 이렇게 의혹을 제기하면 그거를 행정기관에서 자체 감사해 주시고 거기에 따라서 검찰 수사를 보내시든지 확실한 대책을 강구해 주시고요. 사퇴하고 나갔다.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안 지는 건 있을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법적인 책임까지 확실하게 물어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해 주실 거죠?
이 리모델링 사업이 지금 2019년까지 계속되는 사업이지 않습니까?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사실관계가 어디까지인지를 우선 이제 파악을 하는 일이 저희가 우선 해야 될 일이라는 생각을 하고요. 이 말씀하신 것이 어디까지 진행되었는지 등등을 우선 자체 조사하는 일이 급선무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운영을 좀 개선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사실 어제 증인 참고인 등을 주질의 보충질의와 막 섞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좀 문제점이 또 나와서 오늘은 증인 참고인 등의 신문을 2시간이고 뭐 3시간이고 그 전담해서 그 부분을 국한해서 질의를 하자 이렇게 간사들끼리 합의를 했는데, 또 이제 그걸 구체적으로 진행하는 과정도 이제 주질의와 보충 질의를 좀 구분해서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인데, 그런 부분은 충분히 오늘 진행되는 결과를 좀 평가하면서 간사님들 간에 충분한 협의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자, 다음으로 오늘 마지막 증인 신문이 되겠습니다.
네.
좌석에서 발언 외에는 가급적이면은 좀 소란스럽지 않도록 여러 위원님들께서 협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장정숙 위원님께서 증인 신청한 전 국립극장장 안호상 증인에 대해서 장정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7분입니다. 네.
안호상 전 국립극장장 나와주시고요. 장관님, 저를 비롯해서 다른 위원님들도 지적.
예, 노재호 증인과 함께 대한축구협회 김호곤 기술위원장 겸 부회장도 신청했는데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고 오늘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본인이 이렇게 증인 신청했을 때부터 축구협은 축구가 정치에 개입하면 피바로부터 제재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언론 플레이를 하고 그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우리 축구가 정치에 개입한다고 하는 거면 거기에 뭐 구성에 감독을 누굴 쓰라든지 뭐 구성에 관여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마치 정치에 관여하는 것으로 이렇게 폄훼하는 것은 잘못된 거다. 또 우리 그럴 의도도 본의원이 전혀 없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왜 이런 것을 언론에 흘리는지, 이런 저희가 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김호곤 위원장 불출석 사유서 내용을 봐도요, 이해할 수 없습니다. 러시아 월드컵 대비해서 현지 베이스캠프 후보지를 선정한다.
또 해외 코칭 스태프 추가 선임 업무차 이렇게 해외 출장 중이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지금 이 시점에 꼭 가야지 되는지 실무자가 가서는 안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의구심이 듭니다. 본 의원은 이것이 국민 앞에 서는 것을 회피하기 위한 핑계에 불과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되는데요. 우리 국회의 증언감정법에 의하면 회피할 때도 회피해서는 안 되도록 이렇게 돼 있고 증인 출석에 대해서 누구든지 이에 응하도록 다른 법률의 이 법의 규정이 없으면 다른 법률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응하도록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 이에 대해서 위원장님 확실하게 좀 출석해 하도록 해주시기 바라고 30일 날 다시 한번 요구를 하겠는데 아직 그때도 지금 해외 출장 중이라 출석하기 어렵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노재호 증인 증언 가지고는 확실하게 이게 불분명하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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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위원장님께서 확실히 해주시고 또 저는 대리까지 이렇게 증인 신청할 그런 생각이니까 좀 이 문제가 좀 해결이 돼서 축협이 더 이상 이렇게 폐쇄적이고 또 무책임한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서는 안 된다는 점을 좀 분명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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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문제 관련해서 행정실에서 김호곤 감독의 해외 출장 일정이 언제 결정이 된 것인지 이런 내용까지를 정확하게 확인을 해서 증인 채택 이전에 확정된 것인지 아니면 증인 채택 이후에 만들어진 일정인지를 확인해서 방금 이종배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그런 우려가 있는지 회피의 목적으로 해외 출장을 한 것인지 잘 확인을 해서 해주시기 바라고, 또 이 자리에 지금 유은혜 간사님 계시고 염동열 간사 잠깐 나가셨고 송기석 간사님 계시는데 제가 아까 보고받기로 김호곤 그분이 10월 15일 날 귀국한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불출석을 하셨는데 불출석계를 내고 그 증인 일정을 다시 감안해서 잡아주시고, 그 양혜영 아까 KBO 사무총장 그분도 10월 11일에서 10월 17일이 지금 사전에 확정되어 있는 출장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10월 17일 날 이후에 일정을 잡아서 반드시 양혜영 사무총장도 출석할 수 있도록 간사 간의 협의를 거쳐서 차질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이장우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진행, 예. 지금 회의 운영과 관련해서 위원장님께 뭐 드리는 말씀 아니고 여야 간사 네 분께 지금 이 우리가 주질의를 지금 4명 하셨나요? 5분 했나? 그렇게 하고 지금 5시까지 왔는데 지금 주질의를 5분 하고서 중간에 증인신문하고 보충 질의하는데 어떤 분은 17분 가까이 쓰고 이렇게 운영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걸 간사들이 상의해서 주질의를 다 끝나고 증인신문을 한다든가 한 다음에 보충하고 또 보충질의 시간과 증인신문을 하신 분에서는 시간을 제어하고 이렇게 해야 이게 효율적이 되지. 이렇게 안 하면 증인신문 다 하시고 그러면 주질의를 하나도 못하고 이제 회의가 지금 주무장관한테 지금 국정감사에 준데 지금 시간이 지금 비효율적이다. 다시 간사들께 상의해서 이거 회의.